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오늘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직을 수락하고 곧바로 오후에 사직서를 제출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법무부는 오늘 오후 다섯 시쯤 정부 과천청사에서 한 장관의 이임식을 열 예정인데요. 이제 그야말로 내년 총선을 앞두고 한동훈의 시간이 도래했습니다. 기대와 우려가 공존하고 있는데 한동훈 비대위 체제의 국민의힘의 변화, 그리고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내년 총선에 미치는 영향 등 다각적인 전망을 여러분과 함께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자, 오늘 정오쯤 속보가 전해졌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직을 수락했다라는 내용의 속보였습니다. 아, 복수의 언론에 따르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오늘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직을 수락하고 곧바로 오후에 사직서를 제출하는 것으로 전해졌고요. 그 이전 한 장관은 오늘 오전 국민의힘 윤재옥 대표 권한대행 겸 원내대표를 만나 비상대책위원장직을 받아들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에 따라 법무부는 오늘 오후 다섯 시쯤 정부 과천청사에서 한 장관의 이임식을 열 예정이고 이미 한 장관은 오전에 법무부 참모진들에게 사직 의사를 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후에는 어떤 과정들을 거치게 되느냐, 국민의힘은 이르면 오늘 오후 최고위원회 의결을 거쳐 전국위원회 소집 공고를 내고 오는 이십오일을 전후에 전국위를 개최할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과정을 거쳐 한동훈 장관은 최고위와 전국위의 추인을 거쳐 다음 주 비대위원장에 공식 선임됩니다. 아, 자, 사실 한동훈 장관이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직을 수락할 것이라는 전망은 며칠 전부터 본격적으로 제기가 됐었지요. 자, 엊그제인 십구일이었습니다. 한 장관은 국회에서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정치 경험 부족에 대한 취재진의 질문에 세상 모든 길은 처음에는 다 길이 아니었다. 많은 사람들이 같이 가면 길이 되는 것이라고 말한 바 있고요. 또한 진짜 위기는 경험이 부족해서라기보다 과도하게 계산하고 몸살일 때 오는 경우가 더 많았다라고도 말했습니다. 저런 한 장관의 발언을 두고 사실상 비대위원장직 수락 의사를 표명한 것이라는 해석이 나왔었죠. 어쨌든 아, 많은 분들이 바랬던 한동훈 조기 등판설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게 된 한동훈 장관이 국민의힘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또 위기감이 고조되는 내년 총선 정국에서 어떤 역할을 할지, 앞으로 한동훈 장관이 풀어야 할 숙제의 무게가 결코 가볍지 않은 상황입니다.
아, 또한 한동훈 장관에 대한 평가, 아, 그리고 한동훈 조기 등판론에 대한 서로 다른 의견들, 여기에 더해 정치 경험이 부족하다는 우려 섞인 목소리들이 난제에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아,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한동훈이 조기 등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점, 그리고 한동훈 말고 누가 이 위기를 돌파할 수 있겠는가라는 물음표인데요. 이 물음에 많은 분들이 한동훈이라는 이름 석자를 외치고 계십니다. 아, 그리고 한동훈 개인적으로도 매우 어려운 시기에, 그리고 잘해봤자 본전인 비대위원장직으로 정치의 첫 발을 내딛게 됐습니다. 그만큼 부담감도 상당할 것이라고 보는데요. 어, 제가 오늘 한동훈 장관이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직을 수락했다는 소식을 듣고 가장 먼저 머릿속에 떠오른 것이 있었습니다. 자, 일종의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에게 바란다 이런 것인데, 그게 뭐냐 하면 제대로 한번 더불어민주당과 세게 붙어봐라 이런 주문입니다. 사실 한동훈 장관이 일약 스타덤에 오른 상당의 이유는 국회 상임위나 대정부 질문에서 야당 의원들을 논리적인 말로 초전박살내는 장면이 여럿 노출되면서부터였습니다. 이런 모습은 일찌감치 한 장관의 인사청문회 때부터 시작이 되었었는데요. 한 장관에게 화력을 집중하다 민주당 측이 이모 씨를 이모로, 한국 쓰리엠을 한 장관 딸로 오인하는 웃지 못할 장면까지 등장했고, 그 뒤로도 국회 상임위나 대정부 질문에서 윽박만 지를 줄 아는 민주당 의원들과 상당히 논리적인 한동훈 장관이 국민들에게 선명하게 대비되면서 한 장관에 대한 관심이 폭발했고, 여권을 통틀어 대야 화력 면에서 한동훈을 따라갈 사람이 없다는 평가가 줄을 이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김의겸, 최강욱, 고민정, 박용진 등등, 등등 그리고 뭐 박범계도 있었지요. 한 장관을 상대했던 거의 모든 민주당 의원들이 그야말로 골로 갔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한동훈 장관에 대한 인기 요인은 센스 있는 패션 감각, 엘리트 이미지, 예의 바른 행동 등등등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소위 대야 전투력이라는 측면에서 많은 분들이 한 장관에게 기대감을 가지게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이게 국민의힘의 고질병으로 자리매김한 이른바 싸울 줄 모르는 그저 몸만 사리면서 국회의원 배지 유지에만 신경 쓰는 소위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의 웰빙 의식과 대비되면서 더욱 빛이 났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아, 따라서 한동훈 장관이 국민의힘에 들어가면서부터 이런 국민의힘의 부정적 이미지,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층들마저 싸울 줄 모른다는 비판에 직면했던 국민의힘에 대한 불만들이 실제 어떻게 해소되고 바뀔지, 저는 한동훈 비, 비대위원장에 거는 기대 중에 이게 가장 큰 관심이 갑니다.
어, 자, 제가 가장 최근에 있었던 국민의힘에 대한 실망 사례를 한 가지 거론해 보겠습니다. 에, 아마 어, 지지난달 중순쯤이었을 겁니다. 이재명, 김혜경 부부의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의혹을 폭로한 공익제보자 조명현 씨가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혈세를 죄책감 없이 자신의 돈인 것처럼 사적으로 유용하고 공무원을 하인처럼 부린 사람이 민생을 생각하는 정치인이라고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이재명을 직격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당초 조 씨는 국회 국민권익위원회 국감 증인으로 채택이 됐으나 민주당의 강력 반대로 출석이 무산됐었는데요. 이런 게 바로 투쟁할 줄 모르는 국민의힘의 실체인 것입니다. 제가 어느 신문 사설에서 본 기억이 나는데 음, 이재명의 민주당이 굶주린 하이에나 떼라면 현재 국민의힘은 배부른 돼지무리에 비유하더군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외로운 사자에 비유했는데 사자가 아무리 용맹해도 하이에나 떼를 홀로 감당할 수 없다는 취지의 그런 사설이었습니다. 이게 딱 윤석열 대통령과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을 아주 잘 표현한 기가 막힌 비유가 아닐까 생각하는데, 지난 대선에서도 마찬가지였지요. 이재명이 당시 유력한 여권 대선 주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을 때 당시 야권인 국민의힘에서는 이렇다 할 대선 주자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윤석열이라는 구세주가 나타났고 정권을 오 년 만에 탈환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이죠. 내년 총선과 관련해 비관적인 전망이 쏟아지는 매우 절망적인 상황에서 한동훈이라는 구세주가 나타났습니다. 정치라는 것이 워낙 생물이라 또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다이나믹한 국내 정치라는 점에 비춰볼 때 찬스가 곧 위기가 되기도 하고 위기가 곧 찬스가 되기도 합니다. 지금 우리는 한동훈이라는 찬스를 잡았습니다. 이 기회를 어떻게 살리느냐에 따라 내년 총선, 더 나아가 윤석열 정부의 성패가 갈린다고 보는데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잘 할 거라 믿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